일주일 만에 다시 시골에 돌아왔는데
왜 전기가 안 들어와?
전기도 안 들어와?
전기도 안 들어오지 지금. 켰는데.
차단기가 아예 떨어졌나 보다.
아예 빠졌네?
아, 뭐야. <laughs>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안 들어와.
저 차단기 쪽을 봐야겠다. 저기 책 전시해놨는데 저것도 다 떨어지고, 이거 잡아당기세요 요거랑 미세요 해놨는데 미세요도 어디로 날아가 버렸고. 어디 갔대야?
미세요를 찾아주세요.
미세요 엄마가 힘들게 프린트했는데.
딱 들어가야 돼.
오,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거지, 피스로. 그냥 해보면 찢어져 버려, 벌어져 버린 게. 나사선을 이렇게 뚫어갖고 피스질을 들어가야 돼. 쉬운 일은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나사를 어떻게 넣어?
뚫어.
그냥 뚫으면 들어가?
이걸로 뚫어. 대나무가 어디 있죠? 대나무 쪽 피스로 꼽았을 때 이게 안 쪼개지면 이렇게 이제 이게
응. 이렇게 쪼개질 것 같기도 해서.
안 쪼개져. 안 쪼개지잖아.
오, 안 쪼개지네. 대나무의 힘이 생각보다 강력하구나.
그래서 단속하는 거지. 이제 들어갈 수 있는가. 딱 들어가는 게 이렇게 잘 안 들어가거든. 이게 이것이 긴 일이
정말. 이렇게 그냥 딱딱 조립하는 건 쉬운데 깎는 게 어려워.
그지? 이게 까는 거 어려워 다.
<laughs> 여기 위가 아래로 갔어야 됐는데.
그렇지. 여기 밑에가 자갈이라서 이제 좀 반듯해졌죠. 반듯해졌잖아, 돼버려.
다 가져왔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 올려가지고 한 100개 진짜 해야 되겠는데?
잘리는 것이 일이야.
잘라가지고 위에 올려서.
하나씩 줘.
네, 알겠습니다. 1층은 이렇게 올려가지고 위아래로 들썩이지 않게 피스질을 해줬고 양옆으로 고정할 수 있게 이제 하면 1층은 완성!
뭐 하세요?
찬장 만들어요.
살강?
여기는 왜 구멍이 꽉 찼어? 찬장.
살강 만들어?
네. 설강이라고 해?
전라도 사투리로 살강이라 그렇지.
살강?
응.
처음 들어봐.
빨리 시집 갈 때 주라고 만들고 있어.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나 도대체 어디로 시집 가는 거야? <laughs> 어디로 시집 가는데 이걸 <laughs> 혼수로 해줘?
씻으려면 그 흙이 엄청 크죠. 흙 잎 사이사이.
한잔 마고.
해봐.
케첩이랑 노동주랑 밥이랑
해봐.
새밥이다. 와! 와, 맛있겠다. 지금 찬장 때문에 대나무를 옮기고 있습니다. 잘라갖고 주면 내가 또 한 번 더 나를게. 어디? 여기 있네. 완성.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도망간다, 도망가. 언니가 그래.
응.
찾아보라 했더니.
아니, 그래서 지금 내가 찾고 있는 거 어디다 뒀냐. 얘가 아무리 집을 다 찾아도 없어.
신발이 안전하라 엄청 무겁거든요.
좀 무신해, 저게.
무거우면 어떻게 들고 갔지?
그래가지고, 이 바두에, 우리 바두에 저기 있거든, 그 매실나무. 혹시나 하고 거기 가서 열어보니까 뭐가 있는 거야.
다행이야.
그래서 어머, 이게 기나? 나는 모르니까 가서 보니까 맞대. 그걸 찾은 게 다행이다.
그러니까.
저 위에다 얹어놔.
맨 바닥에서 고기를 굽는 이 열정.
아버지, 여기 타겠네. 네. 못나나. 쇠고기 맛을 알아? 모르지. 아니, 너 기다려. 못나나?
여보, 나 못 들어가.
못나나. 못나니? 그치?
못나나, 못나나. 얘는 뽀뽀를 싫어하네. 전성적으로. 못나나. 뽀뽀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저 세월은 고향도 없네. 아유, 어려운 노래 어머니, 우리 어머니. 아.